Jump into the groove, into my planet. I guess you already.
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새입니다. 기초 제품은 다 발라줬고요. 베이스 먼저 발라줄게요. 베이스는 요거 에뛰드 하우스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이십일 엠 원 뉴트럴 베이지 컬러고요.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살짝 흔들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십삼 호인 제가 쓰기엔 조금 밝은데 일단 요 컬러밖에 없어서 요걸로 일단 써볼게요. 요거는 조금 커버력이 있고 지속력이 좋은 그런 타입의 파데라서 요즘은 사실 잘 안 쓰긴 하는데 오늘 그 에뛰드에서 새로 나온 쿨톤 팔레트를 쓰기 위해서 뭔가 베이스도 에뛰드 제품으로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우선 얇게 도포를 해줄게요. 엄청 얇게 깔아주니까 그렇게 막 밝은 느낌은 안 되죠? 여기 눈 밑에만 살짝 밝혀줄게요. 짠! 피부 커버 됐죠? 오늘 사용할 제품은 짜잔! 이번에 에뛰드랑 유튜버 레오제이님이 콜라보한 리얼 쿨톤 팔레트가 출시되었다고 하는데요. 레오제이님이 실제로 쿨톤이시래요. 그래서 진짜 리얼 찐 쿨톤들을 위한 그런 팔레트를 만드셨다고 합니다. 딱 봐도 전체적으로 좀 데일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활용도 높은 컬러들이 눈에 띄고요. 아홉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어요. 저는 피부톤이 조금 어두운 편이라서 이렇게 조금 깊게 음영 넣을 수 있는 컬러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전체적인 컬러 구성이나 이런 게 알맞게 잘 나온 것 같고, 그리고 박스 패키지도 보여드리면 배로가 떠오르는 듯한 그런 디자인을 노리신 것 같아요. 고양이 발자국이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좀 간단히 기존의 쿨톤 팔레트 유명한 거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다른 브랜드 제품들이랑 간단하게 컬러 비교를 해볼게요. 핑크 젤리 냠냠 컬러를 눈가 전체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역시 에뛰드답게 되게 발색이 잘 올라오네요. 그 밀키뉴이어 컬렉션 그거에 이제 제가 블루베리 우유 컬러를 써봤었는데 이건 저한테 너무 약간 발색이 연하다고 해야 되나? 조금 저한테는 되게 밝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컬러 비교가 느껴지시죠? 이것도 되게 진해 보이지만 막상 제 피부에 올렸을 때 색감이 잘 보이지가 않아서 조금 아쉬웠어요. 얘는 그래도 조금 컬러감들이 살짝 진해져가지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리고 이렇게 발색도 되게 뭉침없이 골고루 잘 되고요. 이 컬러, 평소 같으면 이 컬러를 갔을 텐데 오늘은 이 컬러로 가볼게요. 그리고 윤새님은 무슨 톤이신가요? 하실 수가 있을 텐데 저는 사실 진단을 받은 거는 겨울 쿨톤 딥이 나왔어요. 딱 진단받고 약간 쿨톤병 걸려가지고 그런 모브, 막 라벤더 이런 계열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기분에 따라서 웜한기 도는 컬러를 쓸 때도 있고 그날그날 쓰고 싶은 거를 쓰는 것 같아요. 말하면서 가운데에 있는 컬러로 살짝 중간 음영을 넣어줬어요. 그다음에 여기 진한 이 컬러를 과감하게 한번 써볼까 봐요. 되게 진하죠?
그냥 쌍꺼풀 라인에 이런 거는 손가락이나 팁 브러쉬로 바르는 게 발색이 가장 좋아서 그냥 이렇게 쌍꺼풀 라인을 쭉 그려줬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안 엄하죠? 눈 밑에 안 떨어져요, 여러분. 밀착력 너무 좋고. 여기서 잠깐 요 꾸쉘 컨실러 펜슬로 눈가 애교살 부분을 밝혀줄게요. 아, 오늘 렌즈는요, 그 오렌지 시크리스 내추럴 그레이입니다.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을 밝혀줄게요. 진짜 이쁘다. 갑자기 확 살아요. 눈 앞머리 하이라이트 하기도 딱 좋고 이렇게 발라줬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요 여섯 번째 컬러를 살짝 손에 그냥 힘을 빼고 톡톡 묻혀서 눈 떴을 때 보이는 눈두덩이 부분 살짝 발라서 반짝임을 더해줄게요. 이런 느낌. 그리고 이 컬러를 한 번 더 애교살에 또 발라줄게요. 일단 여기까지 해주고 뷰러를 해주겠습니다. 에뛰드 닥터 마스카라 픽서 퍼펙트 래쉬 마스카라 해주기 전에 픽서를 발라줄게요. 제작 영상을 보니까 이게 아이라이너 그려주는 용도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진하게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색깔이 너무 붉거나 너무 또 블랙에 치우친 느낌이 아닌 아이라이너 색깔이에요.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평소 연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딱 섀도우로 이렇게 표현을 해줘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생각보다 발색이 연해가지고 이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픽싱 젤 라이너 일 호 딥 블랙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블렌딩을 해주는 용도로 써줄게요. 근데 컬러가 딱 라이너를 블렌딩하기 좋은 그런 컬러예요. 저는 여기 언더 삼각존에 살짝 칠해줄게요. 많이 올리면 조금 진해 보일 수 있어서 살짝만 해줬습니다. 저는 약간 고양이 같은 grayish한 cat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요. 나는 라인도 뭔가 고양이 같은 느낌? 쿨러 쿨러 컬러로 전체적으로 음영을 정돈을 해줄게요. 롬앤 한올 플랫 브로우 클래식 그레이. 너무 진해지지 않게만. 에뛰드 하우스 래쉬 펌 컬픽스 마스카라 롱앤컬 일 호 블랙. 이거 두 번째 컬러로 살짝 하이라이터 줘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광대뼈 위쪽에도 발라줄게요. 여기 세 번째 있는 컬러로 블러셔를 해볼게요. 이렇게 힘 조절만 잘 해주면 뭉침 없이 균일하게 잘 발리는 그런 제형이라서 충분히 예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쿨쿨 굿나잇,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점을 좀 살려줄게요. 딱 점 컬러로 딱이에요. 너무 좋아하는 에뛰드 그림자 쉐딩 일 호 재창조 톤앤톤 컬러를 살짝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딱 진짜 자연스러운 그림자 쉐딩 그런 컬러여서 어느 메이크업 해도 다 찰떡으로 잘 맞더라고요. 음, 진짜 완전 잘 만들었어. 아이 홀 부분을 이렇게 연결해서 그레이빛을 넣어줄게요. 얼굴 윤곽은 조금 픽싱 틴트 오 미드나잇 모브를 바르고 싶었는데 지금 미드나잇 모브가 없어가지고 일단 대체 컬러로 틴트 스웨이드 드라이 리허설, 그나마 컬러가 비슷해 보이는 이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살짝 여기 안쪽에 이 에스쁘아 꾸띠르 립 틴트 벨벳 핑크미어 얘를 안쪽에 발라줄게요. 진짜 소량만 섞어서 발라줄게요. 그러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에뛰드 신상 쿨톤 팔레트인 플레이컬러아이즈 더스티캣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약간 전체적으로 이런 쿨쿨한 느낌으로 메이크업부터 스타일링도 한번 해보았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m getting burns. I'm tired. I need time to get wired. Why am I drunk in choir singing to pass the hour? What's there to